마이크 나와.
나 지금 닭장에 계란 꺼내러 가는데 여기 지금 올겨울에 잘 안 얼었는데 어저께 엄청 영하 10도 넘었다고 얼었어. 연모.
근데 밑에가 다 보여, 그지?
보이지? 물이 맑으니까. 소나무하고 소나무 떨어진 것 때문에 그렇지 물이 맑지. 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. 부자 되세요. 아휴, 뭐가 뭔지 모르겠네.
달걀? 과연 났을 것인가?
아, 요새 서너 개씩 나.
어머, 또 싸운다.
났다.
났어?
응.
어머, 어머, 이렇게 한 자리에 나?
응, 기다렸다 나고 기다렸다 나고.
우와, 이쁘게 생겼다.
더 크게 확 찍어야지. 색깔이 다르잖아 다.
응, 크기도 다 틀려. 나 서울 가져가야지.
응, 10개 이상 모았어.
내가 또 계란후라이 한 거 찍을까?
응. 응.
그거 찍어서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엄마도 뿌듯하지. 내가 잘 먹으니까.
그럼 찍어가지고 비빔밥까지 해 먹어.
저 빨간 애?
예, 혼자 꾹꾹꾹꾹 거리고 있잖아.
아, 제가 그 어저께 저번 주에 돼지 감자 먹으면서 연애하던 애인가? 아, 제가 꾹꾹거리는 게 오라 그러는 거야?
예.
웃기는 애네.
어, 한 마리가 없네?
없어? 한 마리?
응, 안에 있나 볼게. 둘, 여섯, 여덟, 열여덟, 18마리인데.
달걀 났어?
아니, 가만히 있어봐.
아, 한 마리 여기 있네.
아이고, 이거 수탉들이 괴롭히나 보다.
아, 쟤 저기 다 빠졌네?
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.
헉, 어떡해.
왜 그래? 저거 대장인데 이제 힘이 딸려가지고.
쟤가 대장이지, 그지?
응, 또 싸웠네.
그렇다니까? 어떡하지? 왕초닭
할 수 없지 뭐.
쥐어 터져서 도망가 있었어?
응.
쟤 밥도 못 먹네, 저기서.
이렇게 쫓아간다니까, 이것들이 괴롭히러.
그러네. 헉, 닭 무섭다.
제일 못됐다니까, 닭들이. 뭐 도태되면은 묻어줘야지 뭐. 쟤는 못 잡아먹어.
너무 오래돼서?
그리고 저것들은 반 귀신이나 마찬가지야. 사과 먹는 거 봐.
음식물 쓰레기 다 먹었어. 서울에도 아파트에 닭 2마리씩 <laughs> 키우면 음식물 쓰레기 안 버려도 되겠다.
먹지도 않네. 엄청 싸웠구먼. 누구랑 싸운겨?
쟤 아예 나오지도 못하네.
내비둬 그 뒤에 먹게 해줬어. 근데 자꾸 피해. 저렇게 되면 지가 이제 진겨.
그러네. 얘가 이겼나 봐, 엄마.
얘랑 싸웠는데?
그러네. 내가 쟤 왕초닭 그것도 찍어줬는데 왕초닭이 <laughs> 홍여사네 왕초닭은 누구 이랬는데 왕초닭이 바뀌어버렸어. <laughs> 그러면 또 새로운 왕초닭은 누구 그래야지.
한 5년 했어.
한 5년?
응. 야, 알란 나가보자.
참 무상해, 그지? 권력이란 이런 거야, 왕초닭아. 아, 쟤 완전 쥐어 터졌어.
근데 저도 저 팼어. 저 발톱에 피 묻은 거 보니까.
<gasps> 어.
저거 봐, 쟤들 또 그늘로 가는 애지. 야, 이게 이겼구먼, 저게.
누구?
쟤.
이거?
쟤 아니면 얘.
얘가 그러면
얘 봐, 피 천지잖아.
얘가 새로운 그건 거 같지?
몰라, 내가 볼 땐 쟤가 길 것 같은데. <gasps> 긴가 봐.
그래, 얘. 자기래. 자기라고 얘기하네.
네가 이겼어? 어? 그래도 어른 대접은 해야지. 도대체 쫓아가는데, 암탉들이.
암탉들은 아직 분위기 파악을 못했나 봐.
어머. 오! 오, 얻어 걸렸다.
왜?
엄마 나 싸우는 거 찍었어. 쟤가 쥐어 터졌어. 얘한테.
저 까만 게 쫓아가는 게야?
아니, 요거, 요거, 요거. 얘. 얘가 가서 쥐어 뜯었어.
그만 나와.